태안에서의 삼 일째 날입니다. 커튼을 제쳐보니 물안개가 가득 핀 운치 있는 풍경이 펼쳐지네요. 마당의 다육이들도 꽃들도 촉촉한 아침 이슬을 먹고 싱그럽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들리는 것은 새소리뿐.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이런 아침 원두커피 한 잔을 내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커피 자리는 바로 이곳입니다. 상쾌한 공기를 느끼며 아침 식사를 하러 갑니다. 요거트를 넣고 갈은 비트 주스, 낫또, 그 밖에 몸에 좋은 정갈한 아침상이 이렇게 차려졌습니다. 먼저 비트 주스를 한 모금 마시니 몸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쑥 버무리인데요. 아주 어릴 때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 오랜만에 이런 곳에서 먹어보니 참 맛있네요. 아침부터 이런 식단을 부지런히 차렸을 사모님의 정성이 느껴집니다.
이게 빨간 감자라고요?
음,
음, 어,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이게 어, 음, 감자가 폭신하니 살짝 달콤하니 참 맛있네요.
낫또도 한 입 먹어보는데요. 육 년 전 이곳에 왔을 때 사모님께서는 매일 이런 정성 어린 식사를 차려주셨습니다.
어우, 저 옛날에 암 수술하고 왔을 때 매일매일 완전히 그런 식단 차려주시고, 아, 그때 진짜 너무 잘 먹었죠.
음,
그러니까
음,
벌써 육 년 됐어? 칠 년 됐어.
육, 육 년 전,
칠 년.
음, 음, 그래.
이천십오 년 오월. 아, 그때 완전히 막 아침부터 막 쫙 <laughs> 그때 그래서 진짜 몸이 빨리 회복됐던 것 같아요.
음, 아이고.
사모님 덕분에.
<laughs>
사모님 덕분에 너무 잘 먹고 잘 쉬다 갑니다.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예. 네, 또 뵐게요. 네.
사모님은 영양사로 일을 하셔 매일 출근을 하십니다.
네. <laughs>
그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그림을 그리고 서각을 하시는 것이 참 신기하기만 한데요. 사모님께서 쓰신 글귀가 마음에 큰 위로가 됐습니다.
자, 이제 먹었으니 일하러 나갈 채비를 하는데요. 얼마 전 재래시장에서 산 오천 원짜리 냉장고 바지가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요.
이제 상추 뜯으러 갑니다.
주방 뒤편으로 가면 사모님께서 정성껏 가꾼 텃밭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상추뿐만 아니라 대파, 깻잎까지 우리가 자주 먹는 채소가 가득합니다. 농약 하나 안 준 깨끗한 채소, 도시에선 먹기 힘들죠?
이거 농약도 하나도 안 치기 때문에 먹어보니까 정말 이렇게 맛이 다르더라고요. 사 먹는 거랑 질기지도 않고 부드럽고. 예. 내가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불면증이 좀 있는데 상추 많이 뜯어가서 많이 먹어야겠어요. 이거 사모님이 수고하셔서 다 심어놓은 건데 내가 이렇게 많이 뜯어가도 될래나? 아, 완전 유기농 상추인데. 아! 어머, 벌레가 한 마리 있어요. 어, 농약을 안 주니까 어, 조그만 벌레가 한 마리 있었네요. 와, 깜짝 놀랐어요. 그만큼 이게 깨끗하고 좋다는 거죠? 약도 안 치고. 와, 잠깐 땄는데도 이렇게 많아요. 어, 여기는 닭장인데요. 목사님이 병아리를 사다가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닭들이 많이 생겼어요. 아, 요즘 계란값 많이 올라서 마트에서 동물복지 유정란 이런 거 사 먹으려면 엄청 비싼데 이렇게 닭을 직접 키우시니까 매일 신선한 계란을 먹을 수 있어요.
이곳의 또 다른 식구를 소개합니다.
안녕, 누렁이들아. 어, 어, 너는 좀 많이 짖네. 얘는 얌전한데. 어, 짖지 마. 짖지 마.
짖어도 안 짖어도 늘 정겨운 누렁이들을 뒤로하고 이제 어은돌 바다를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물안개가 가득한 어은돌 바다는 맑은 날과는 또 다른 운치가 있네요.
들리는 것은 갈매기 소리와 파도 소리뿐. 안면도나 꽃지 등 번잡한 다른 바다보다 어은돌 바다는 이렇게 고즈넉한 자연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 좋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간 월요일의 아침 바다. 이렇게 나 혼자 오롯이 앉아있네요. 어은돌엔 화려한 리조트는 없지만 예스런 민박과 펜션, 낚시 상점들이 있습니다. 소나무 아래 캠핑장과 오토 캠핑장도 있는데요. 월요일인데도 아직 사람들이 제법 있네요. 세면대와 싱크대 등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편하게 와서 캠핑하기 딱 좋습니다. 자리만 잘 잡으면 파도 소리를 바로 눈앞에서 감상할 수 있는데요. 도심의 시끄러운 소음을 떠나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는 것도 좋겠네요. 산책하기에 좋은 예쁜 태안 해변길도 있습니다. 어은돌에서 파도리로 이어지는 약 이십여 분 정도의 길인데요. 중간에 이렇게 예쁜 벤치도 만날 수 있어요. 제가 몇 년 전 인스타에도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앉아봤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소박한 어은돌 바다. 등대 근처에는 어선과 낚시배들도 있습니다. 작은 등대를 보고 있노라면 왠지 마음이 푸근해지네요. 어은돌에서 차로 삼 분 정도 가면 또 다른 작은 바다가 있습니다. 파도리 해수욕장인데요. 이곳도 인적이 드문 조용한 바다랍니다.
이 한적한 바다에 얼마 전 작은 카페가 생겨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촬영 장소로 대여해줘서 영업을 하지 않았어요. 다음에 오면 바다를 보며 이곳에서 커피 한잔 하고 싶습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 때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곳. 절망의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 나를 일으켜 세워준 곳. 이곳에서 저는 다시 깨닫습니다. 인생의 종착지는 결국 정해져 있는데 뭐 그리 욕심내며 살 필요가 있을까요? 다만 그 종착지에 이르렀을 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참 진실하게 살았다 라고.